아직도 공격할 때 힘으로만 하세요? 임팩트 박자, 자유롭게 당겼다가 늦췄다가 할 수 있으신가요? 백발백중 꽂히는 선수들의 위닝샷에는 중요한 공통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혹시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아니면 감탄만 하다가 너무 빨리 그냥 지나가 버리셨나요? 유일한 답은 아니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선수들의 공통점은 높은 타점과 빠른 타이밍입니다. 물론 타점이 낮아도 박자가 늦어도 위닝샷을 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간의 선수 그리고 코칭 경험을 통해 한번 뒤돌아보면 박자가 빠르고 타점이 높을 때 위닝샷의 성공률이 높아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타이밍으로 공을 치다가 선수들처럼 한 번씩 타이밍을 앞당겨서 높은 타점에서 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유자재로 타이밍을 가지고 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들이 필요한데요. 공을 치기 전 여유 있는 준비 움직임과 내가 친 공이 어디까지 날아가서 상대방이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또 다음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시야 그리고 상황 판단 능력이 필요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모든 걸 알고 한다기보다는 그냥 똑같은 상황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다 보니 그냥 순간적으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데요. 선수들은 이 모든 과정이 앗 하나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기본기에 충실해서 진짜로 준비 잘 하고 상대방의 공을 잘 보고 제대로 빨리 미리 잡아놓으신 분들이 오늘 할 내용을 잘 따라오실 수밖에 없는데요. 먼저 공을 아무렇게나 높게 던지고 바운드 지점에 최대한 빨리 접근합니다. 바운드 된 공이 허리와 어깨 높이 사이에 위치할 때 공에 올라탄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시도합니다. 이때 상체가 지나치게 앞으로 무너져서는 안 되고 너무 서둘러서 공이 바운드 되자마자 따닥 처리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또 반대로 바운드 된 공이 어깨 높이 이상 도망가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바운드 된 공을 제대로 올라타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 그 공을 제대로 치고 난 이후 자연스럽게 몇 걸음 걸어가서 체중을 앞으로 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실전에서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지금 당장 실전에서 써먹을 순 없을지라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한번 염두에 두셨다가 적당한 상황이 왔을 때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적절한 상황에서 박자가 제대로 걸리면 적은 힘으로도 생각보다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